그 향후에는 그 우리 조합원들께서는 좀 답변을 좀 자제해 주시고요. 그 기자님께서 질문하신 내용은 제가 좀 내용이 좀 다른 부분이기 때문에.
제가 제가 한번 질문 좀 하겠습니다.
네.
이 잠시 기자분께서 말씀하시는 게 제가 잘못 생각했는지 모르지만 행실련하고 그 만남의 동기가 궁금하시는 것 같아. 그 대변인식으로 얘기가 돼 있는 나타나는 거 어떻게 돼 있는가 하니까 만남의 동기 어떻게 만나셨는지 좀 그거 좀 설명이 있으면 좀 좋겠네요.
네네. 아니, 그거는 어차피 제 일 차 기자회견 때 내용이 포함이 돼 있는데, 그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사실 이분들이 스스로 이제 그 대항할 수 있는 민노라는 그 거대 조직을 스스로 대응할 수 있었다면 굳이 저희 단체가 나설 이유가 없었겠죠. 이분들이 여기저기 이제 스스로 그런 행정적인 절차를 하지 못하니까 여기저기 관계 뭐 정치인이 됐든 아니면 시관계 공무원이 됐든 여기 찾아가서 도움을 요청했던 게 사실입니다. 그런데 어느 누구 하나 민노라는 그 대상이 민노라는 그 이유 하나 때문에 도와주기를 다 꺼려했어요. 다 외면했습니다. 그게 사실이고요. 그러다 이분이 그, 그 제 아는 지인을 통해 가지고 저한테 이 사건이 이제 제보가 됐어요. 그래서 제가 이 내용 관련해 가지고 당사자를 직접 만나서 확인하다 보니까 야, 이건 우리 단체에서 돕지 않으면 해결할 수 없는 문제구나라는 걸 제가 확신한 겁니다. 그래서 현재 제가 고발하고 한 것도 사실은 다 위임을 받은 겁니다. 물론 그 내용에 있어 가지고 뭐 한영복 위원장이 직접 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그 이 부분들을 이제 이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본인의 그 하루 여덟 시간을 계속 일을 하셔야 되는 분들이고 저희처럼 이, 이런 일들 전담적으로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. 부족해요. 그런 체계화가 안 돼 있고 그런 시점에서 저희 단체가 지금 돕고 있다는 그런 개념으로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 내용은 다 사실이고요.
한국, 한국노총도 같이 지금 하시는 건가요?
예.
예, 예, 맞습니다.
한국노총이랑 우리 행실본이랑 미화원들이 같이 연대해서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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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렇죠. 일단 그런 부분인데 아까 제가 좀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노총이라는 조직이 있어요. 원주에도. 있는데 이제 그 조직에서 이, 이 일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현재까지는 도와주지 못하고 있는 걸 저도 좀 아쉽고요. 사실은 이거는 노노, 그 노, 노노 간의 문제까지는 저희가 단체 시민단체 개입은 안 하는데 지금은 이제 그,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민노에 대해서 이제 한노가 아까 일방적으로, 일방적으로 그냥, 그냥 완전히 부당하게 짓밟히고 있는 이런 상황이었고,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원래 그 절반 그 과반수 이상이 원래 한노였는데 지금은 열두 명 남았어요. 백여 명이죠. 백십여 명 되는데 열두 명이 남았는데 그분들조차도 와해시키기 위해서 아까 그런 당연히 줘야 될 그 금액을 가지고 줄 테니 탈퇴하고 우리 민노로 가입해라 이렇게까지 요구하는 그 비양심적인 그런 행위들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이 문제를 제기하니까 오죽하면은 민노에서는 우리 사무실 앞에까지 집회 신고까지 해놓고 우리 사무실 앞에다 데모하겠대요. 그렇게 저희를 협박을 합니다. 탈퇴만 하라고 했죠. 뭐 아직 시행은 안 하고 있는데 지금은 안 되니까 경찰서하고 검찰 앞에까지 집회 신고해놓고서 시위를 하고 있어요. 그런, 그런 식으로 무지막지하게 달려들고 있고, 아까 그 명산 환경에 대해서 제가 언급했던 것처럼 이천십 년도에 그 말 그대로 보세요. 이 년이라는 계약 기간입니다. 이 년 후에 재계약이 안 되면 그 업체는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. 새로운 뭐 다른 걸 또 위탁을 받아야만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업체인데 그 재계약을 딱 삼 개월 앞두고서 파업에 들어가 버립니다. 예? 근데 그 파업 기간 중에 한노, 그때 당시에 한노에 있던 그 십여 명은 계속 일을 하고 있었어요. 민노가 일 안 하는 만큼 더 일을 해야 되니까요. 그 옆에 와가지고 뛰두르고 와가지고 일은 하지 않고 팔짱 끼면서 시비 걸고 있고 그런 사람들도 동일하게 임금을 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. 이게 지금 항소심에서 지급하라고 판결이 났어요. 이런 게 진짜 그 저 정말 이거 좀 분노스러운데 이런 몰상식한 말도 안 되는 이런 현실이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? 지금 현재 그들은 그만 때만 쓰면은 목소리만 높이면 다 되는 겁니다. 법 위에 존재하는 자들이 현재 민노총입니다. 그들과 상대했을 때 이 소수의 분들이 어떻게 상대할 수 있겠습니까? 저도 사실 이 문제를 개입했을 때는 어차피 뭐 그분들도 알겠지만 모든 걸 각오하고서 저도 하고 있는 겁니다. 물론 이 모든 거에 대해서는 제가 사실 팩트에 근거한 사실입니다. 아니 어떤 뭐 추측이나 이런 부분에 제가 추측이라고 한 부분이 있겠지만 사실 팩트한 부분들은 일 차, 이 차 기자회견문에 상세하게 기재되어 있습니다. 그 내용에 대해서 솔직히 지역의 언론 그 기자님들께서 솔직히 그동안 좀 다뤄주지 않은 것이 솔직히, 솔직히 안타깝고요. 그 이유가 당사자가 아닌 뭐 시민단체가 나섰다는 이유로, 그리고 또 어떤 기자님들은 뭐 시민 그 행, 행실본에 뭐 사람이 몇 명이냐, 네? 뭐, 뭐 그런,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얘기하시는데 저에 대해서 알아보실 분들 알아보십시오. 제가 선진화 시민행동이라는 단체를 아마 아실 겁니다. 서울에 서인선 목사님이 하고 있는 선진화 시민, 그 시민행동 단체가 있는데 그 단체도 저희가 이제 소속돼 있습니다. 그 산하 단체로 저희가 지금 들어가 있고요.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조직적 전국적으로 충분히 있습니다. 그 제가 수는 다 지금 다 정확하게 말, 알지 못하기 때문에 밝히지 못하지만 아무튼 그 일, 이 차 기자회견 때 이제 이게 언론에 알려지지 않다 보니까 많이 안타까운 아쉬운 부분 참 많았는데 이번 계기를 통해서 기자님께서 객관적이고 공정하고 우리나라가 정말 이제 과거처럼 노조가 무조건 절대적인 약자가 아니란 거는 다 아실 겁니다.
갑이죠, 갑.
오히려 이제 그런 현실들도 좀 감안하셔서 지금 이 보도 기자회견 내용에 그 고용노동지청에도 저희가 경고한 내용이 있습니다. 담겨 있는 것처럼 지금 고용노동지청에서는 이 단체 협약서가 올 연말까지 현재 유효한 걸로 돼 있어요. 내년에 다시 재협약을 맺게 되는데 올 연말까지는 이대로 가고 내년에 재협약을 할 때 이 부분들 바로 잡겠다는데 그거는 헛소리입니다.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. 이미 불법이 자행되고 있고 이미, 이미 지금까지 지금 그 견제하지 못한 그 직무유기한 것도 엄청난 그 위법 사실인데 이것마저도 그들 눈치 보느라고 그냥 그대로 가고 내년에 다시 할 때 그때 잡겠다? 절대 용납할 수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번 칠월 말까지, 이 칠월 말까지 이 단체 불법적으로 체결된 이 단체 협약을 무효화시키고 즉시 이걸 팔월 중에 다시 재계약을, 그 재협상을 들어갈 수 있게끔 관계기관에서 조정하지 않는다면은 저는 저 정부를 상대로 해서라도 관계 당국에 직무유기에 대한 책임을 물을 겁니다. 더 강력하게 나갈 것이고 아마 지금 민노 쪽에서는 그 뭐 일 인 시위 지금 이미 저희 대해서 하고 있고요. 우리 사무실 앞에서 앞으로 집회할 수도 있을 거예요. 오늘 삼 차 기자회견 그 이후에 아마 더 강력하게 나온다고 그러는데 저도 기대가 되지만 그 이런 현실들이 지금 우리 원주 지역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것들을 좀 그 기자님께서 좀 널리 좀 알려주십시오. 그래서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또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? 네, 소속.
예, 저 민주노총의 이용구입니다. 그 명산환경 건만 제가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.
아, 네네.
그 명산환경은 이제 그 사건은 그러니까 이제 파업했다는 건 뭐 어차피 지금 대법원에 가 있으니까 그게 판결 뭐 따르시면 될 것 같고요. 현재 그러면 그 명산환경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지 알고 계십니까?
네.
지금 뭐, 뭐 하고 있죠?
뭐가요?
명산환경이 그러면 그 이후로 타격을 받아가지고 지금 사업을 못 하고 있는 건가요?
아니요, 지금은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제 그 가로, 가로반 청소 아니죠? 그 다른 부분, 네, 다 말씀, 네.
아, 이제 재활용 수지분말의 사권역을 하고 있으면 현재 열 명이 일하고 있고요. 그래서 이제 이 년간 지금, 이게 지금 이제 삼 년간 다시 받았죠. 그래서 삼 년째, 지금 이제 이 년째 하고 있고 일 년 더 남아서 명산환경이 아직 뭐 건재하게 일을 잘 하고 있습니다.
사장은 바뀐 걸로 알고 있는데.
사장은 뭐 최근에 이제 조정위에서 뭐, 뭐 제가 이름까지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만 그저 바뀌었습니다.
뭐 아무튼 저 명산환경은 제가 오늘 그 허남이 그 소장님이 그 대표 남편입니다. 그분이 오늘 나오셨으면은 그분이 좀 더 적극적으로 얘기하려고 그랬는데, 네.
이제 허남이가 이제 조정희 씨의 남편이잖아요. 이제 그 이제 원래 이제 남편이 거의 대행을 해서 사장님이었고요.
네네.
지금은 이제 다른 사람으로 바뀌었는데요. 뭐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제가 뭐 개인적인 이름은 밝힐 수가 없어서 마치겠습니다.
어쨌든 명산환경에 대해서 이제 뭐 대법원 이제 이번에 상고 진행 중인데요. 예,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뭐 향후 진행되는 대로 저희가 또 뭐 사차 기자회견 때 이제 밝히도록 하겠습니다.
예.
그리고 이제 오늘 그 오늘 주제에 대해서 그 질의하실 내용 없으신가요?
공일공 구칠삼삼 예, 공육공육 구칠삼삼 오공.
기자님들? 그 일, 이 차 기자회견 자료가 지금 있고요. 저희 우리 사이트에 들어오시면은 저 이번에 고발장, 고발장 접수했던 내용도 제가 다 공개를 해놨습니다. 공개해놨기 때문에 그 내용을 좀 참고해 보시고요. 그리고 저 보도 자료라든가 기타 필요한 자료들은 이 앞에 지금 이제 왼쪽에 있는 게 이제 명산환경 그 이 자료가 지금 명산환경에서 이제 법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이제 모든 자료입니다. 그런 내용들이고, 지금 여기에 있는 자료가 지금 가로반, 가로반으로부터 이제 그 현재 환경미화원 일, 이, 삼 차 기자회견까지 진행된 내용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데, 혹시나 이제 기자님들께서 이제 근거 자료로 필요한 내용이 있으시면 요청하시면 제가 언제든지 자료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그 더 이상 다른 질문이 없으시죠?
저요. 제가 부탁, 시청한테, 시청에게 부탁할 게 있어요.
시청에.
예, 저기 딴 게 아니라 우리 그 너무 행정자 지출 그 월, 그 환경미화 월급 징수에도 학자금을 주게 돼 있거든요.
네.
그 고용 승계를 계속했으면 고용 승계가 뭡니까? 그, 그 전에 이들의 현실을 그대로 넘어가는 고용 승계인데 그 시에서는 그 학자금을 못 받는데도 그에 대해서 책임이 없는지 시청에 좀 한번 문의하고 싶습니다.
네, 어쨌든 그 향후의 그 문- 문제들은 저희가 이제 문서로 정리를 해가지고 이제 원주시에 공식적으로 저희가 이제 답변을 요구할 겁니다.
네, 네, 네.
하고 이제 정보 공개 청구도 저희가 할 거니까 참고해 주시고, 네, 그러면은 다른 더 이상의 질문이 없으시면 뭐 개별적으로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 주시든지 하시면 제가 적극적으로 좀 협조해 협조하기로 약속드리며 그 오늘 그 삼 차 기자회견을 그럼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